안녕하세요. 운명을 스토리텔링하는 남자입니다. 나의 자식은 애물단지인가 보물단지인가? 아들편. 화면의 사주는 필자에게 사주명리학을 공부하고 있는 경금일간인 여자 도반분의 아들로 양팔통으로 이루어진 임수일간입니다. 현재 알바도 하지 않고 방에서 게임만 하고 있으며 대화에서도 충돌이나 부딪힘이 많다고 어머니가 너무나 걱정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이 아들은 엄마에게 애물단지일까요? 보물단지일까요? 지금부터 초학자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의 주제에 필요한 용어와 이론으로만 풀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 아이는 사주 원국의 구성과 대운의 변화를 보면 훗날 엄마에게 보물단지 같은 아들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예상대로 처음에는 아들에 대한 걱정스러운 이야기로 시작되었지만 상담이 진행됨에 따라 사주팔자와 연결된 긍정적인 이야기들도 나온다는 것을 아래의 내용을 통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 신강한 임수일간은 큰 강물로 머리가 지혜롭고 똘똘하거나 총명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임수나 계수일간은 겸손, 배려, 유연의 아이콘이라고 설명하는데 상담했던 임수일간들 중에 어릴 때 딸 같은 아들이라는 사례들도 종종 있습니다. 실제 두 아들 중 이 아들이 아기였을 때부터 하던 행동을 보면 머리가 엄청 좋다는 것을 느꼈다고 하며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스스로 공부하면서 최상위권은 아니지만 계속 상위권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또한 어머니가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진 아버지의 병간호로 소풍 가는 날을 까먹었을 때 그런 엄마를 배려해 그냥 아무 말 없이 가방을 들고 학교를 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둘째, 연과 월이 인신충으로 그 위에 연천간이 무토관성이며 관성은 학교, 조직, 부모 등을 의미합니다. 월천간은 경금 인성으로 인성은 학문, 전공, 어머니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천간의 뿌리가 인신충으로 되어 있으니 초년에서부터 그 부딪힘이나 충돌이 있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연과 월이 인신충일 때는 그 자체로 타향살이, 조실부모, 부모와의 불화, 양자, 사건, 사고 등이 있다고 하며 인신충의 지지와 그 인신충 위에 있는 천간의 글자들도 십신이나 육친으로 환원해서 해석하게 됩니다.
실제 이 아들은 충북에서 출생했지만 아버지의 뇌출혈로 인해 오 세 때 경남의 외할아버지 댁으로 가서 살다가 다시 어머니와 살게 되지만 수년 동안은 아버지의 간병으로 인해 제대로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자라게 됩니다. 셋째, 과거의 신유대운에는 병신합수로 결실, 결과물, 재물을 의미하는 천간의 재성인 병화가 사라지면서 어두워지고 현재에 속하는 임술대운에는 연월의 인신충과 함께 비견 임수와 병화를 쟁탈하면서 지지로 제방을 의미하는 관성인 진토가 진술충까지 되어 자칫 탁수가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참고로 대학교 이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입대하려다가 건강상 간 수치가 너무 높아 입대를 하지 못한 시점이 임술대운 기해년 기사월로 완전한 인신사해까지 되었던 때라고 합니다. 결론. 아들은 계해대운이 되면 고향자리를 의미하는 연애의 관성인 무토가 재성인 무계화로 변하는 동시에 지지는 인신사해가 됩니다. 임수일간 자체가 원래 흐르는 강물이면서 강물의 제방 역할을 하는 무토가 무계화로 사라지면서 인신사해를 하게 되니 재물 결실을 위해 살던 곳을 떠나 강하게 흘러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운수가 팔 점 육이므로 계해대운이 실제 들어오는 시기는 이십팔 세인 완전한 인신사해가 이루어지는 을사년의 후반부라 할 수 있으며 이십구 세에는 강력한 편재가 들어오는 병오년이니 대운이 바뀌는 초반부부터 변화가 오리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애물단지가 아닌 보물단지인 것은 바로 갑자대운을 기점으로 강력한 변화가 오기 때문입니다. 연월이 인신충인 사주팔자의 삶이 새로운 후반부 인생이 시작되는 대운이 바로 갑자대운입니다. 갑자대운이 되면 천간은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수로, 지지는 인목, 오화, 진토, 신금, 자수로 해서 양팔통에서 양십통이 되는 시기입니다. 단순한 양십통이 아닌 임수라는 강물이 주변 조건들이 조화롭게 구성이 되며 신자진 수국으로 인해 인신충까지 완화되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대운에서 들어온 식신갑목이 재성병화를 생해주는 시기로 큰 강물이 완전한 신자진 수국을 만나 인신사해와 함께 강이나 바다를 넘나들며 인오화국의 뿌리를 가진 병화라는 강력한 재물 결실을 취하며 제대로 능력 발휘를 할 수 있으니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 해외까지 인연 맺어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말년과 직업의 성패를 해석하는 태어난 시가 강력한 편재인 병오이며 대운의 말년도 목화, 즉 식상생재로 흐르고 있음을 참고하여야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 일간인 임수의 특징과 연월의 인신사의 글자까지 포함해서 일반적으로는 해외 유통 음식이나 관광호텔 레저나 전자전기 컴퓨터 정보통신이나 방송예술 정신교육 등과 인연 맺을 가능성이 강하다고 보며 큰 태양이 재성이니 큰 사업, 큰 결실, 정치 권력까지 추구할 수 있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들은 계속 빈둥거릴 애물단지가 아니라 오히려 부모님의 은혜에 일반적인 자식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게 보답할 수 있는 보물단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갑자대운을 기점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하는 노력 이면에서 강력하게 밀어주는 운명적인 대운을 과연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지 아들을 너무나 걱정했던 어머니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스토리텔링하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